릴리즈 하는 거 어떻게 배웠어요?
손목에 힘을 빼고
손목에 힘을 빼고?
이렇게.
그렇게 가면 이제 큰일 나는 거야.
그렇게
이렇게 가면은 죽두박간. 이거는 그냥 어떻게 보면 손목을 털어내는 거지, 이거는 정상적인 릴리즈가 아니에요.
이렇게 손목 터는 그런
이렇게 되면은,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이 손목, 이 전완근, 여기 이제 forearm 있잖아요. 여기가 어떻게 움직이냐에 따라서 이 클럽 헤드가 길을 찾아 내려오는 거예요. 얘가 어떻게 보면 길잡이 역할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는 얘를 이렇게 빨리 이렇게 탁 틀어야 이 지렛대 힘으로 이 클럽 헤드를 빨리빨리 움직일 수 있는데, 지금 릴리즈 해버리니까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음.
이거는 그냥 털어내는 거지, 릴리즈가 아닌 거예요.
그냥 이렇게 맞추고
네. 자, 잡아보세요. 이걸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짧게 잡아요. 짧게. 이렇게 잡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가잖아요. 백도 돌았죠. 여기 가슴 앞에 있는 공을 치려면, 자, 이렇게 안 친단 말이에요. 야구스윙 같아서 이제 이렇게 칠 거잖아요. 맞죠? 그러면 이제 이 클럽 열린 거를, 자, 요걸로, 자, 요렇게 닫을 거예요. 이렇게. 여기까지.
음.
자, 그러면 이제 왜 짧게 잡으라고 그랬냐면, 만약에 이거를 이렇게 엎어버리잖아요.
음.
그럼 여기 뒤에가 안 닿아.
음.
자, 그리고 아까 전에 원래 하던 대로 이걸 손목을 털어버리면 이 뒤에 안 닿아요. 근데 얘를 이렇게 축을 돌리잖아요.
음.
그럼 여기가 이렇게 뒤가 닿아요.
음,
그래서 이 왼팔하고 이 샤프트가 일자로.
일자가 되는 거구나.
그래서 얘를 갖다가 이제 한국에서 한국말로는 장축 회전이라고 그래요.
음.
긴 축을 회전시킨다고. 자동차 그 바퀴 축 돌리듯이. 그래서 클럽을 항상 닫을 때는 이렇게만 닫아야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되시죠?
음.
근데 이거를 막 이렇게 했다가 막 그러면 막 헤드가 <laughs> 지 멋대로 들어오는 거지. 뭐 이렇게 좀 일찍 들어오면 엎어졌다가 뭐 늦으면 막 슬라이스 났다가 이게 난리가 나는 거예요.
아, 딱 돌려졌구나.
음.
그래서 이제 다시 미국을 가면 연습을 할 때 이렇게 백스윙 가서, 자, 등 져놓고, 자, 여기서, 자, 요만큼만 싹 돌릴 건데 어깨는 가만히 놔두고 손 힘 빼고 요거 이렇게 돌려서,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딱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세게 안 때려도 돼요. 자, 거기까지, 네, 치세요.
치는 짧게 잡고요.
네, 공 치세요. 그냥 짧게 잡고. 자, 이제 툭 쳐요. 똑딱이 하는 느낌으로 그냥 툭 돌려서 쳐. 다시 털리죠. 힘 빼요.
아, 네.
네, 다시.
이게 손장난하는 느낌이라서 덜하는 거야.
약간 여기서 이렇게 가요. 여기서부터 그냥 공을 이 클럽 열린 거를 이렇게 닫으면서 이렇게 밀어. 이렇게.
음.
자, 그냥 툭 미세요. 때린다고 생각하지 말고, 자, 클럽을 돌리면서 우측으로 밀어. 그렇지. 자, 이렇게. 저쪽으로 들어오면 안 돼요. 자, 이렇게.
음.
자, 다시.
자, 돌고 자, 돌리면서 밀어. 그렇지. 자, 좀 더 나가야 돼.
밖으로
자, 다시 좀 더 우측으로. 자, 돌리면서 밀어. 그렇지. 이렇게 쳐야 돼.
아, 이렇게 더 밀어야 돼요?
이 느낌이야. 아까 전에 손목을 돌렸을 때, 자, 이 팔 모양하고, 네?
음.
여기 다 팔 보면 오른팔 구부러져, 아직도 구부러져 있고 뭔가 뒤로 당긴 느낌이 나잖아요.
네. 네, 네. 음.
자, 그럼 지금 이제 이렇게 치면, 자, 내려와서, 자, 맞고 어떻게 돼요? 쫙 뻗어지죠. 두 팔이.
음. 음.
자, 볼을 이렇게 쳐야 돼요.
아.
그래서 오늘 이제 딱 다른 거는 뭐 별로 신경 쓰실 필요 없고, 자, 일단은 이제 머리가 지금 조금 나가긴 해도 일단 이제 요거는 이제 나중에 잡으면 되니까 일단 전체적으로 옆으로 이렇게 나가셔야 돼요.
네.
자, 그러면 이제 왼쪽 화면 보면은 다운스윙 때 이렇게 누워 들어오죠, 채가.
네.
근데 솔직히 이거 누구라고 내가 얘기 안 했잖아요.
음.
근데 지가 알아서 누워 들어온단 말이에요.
음.
그리고 팔꿈치 안 걸리잖아요.
음.
배 앞으로 들어오잖아요.
네. 음.
자, 이 상태에서 아까 전에 제가 알려드린 이 왼손 전완근 로테이션, 전완근 로테이션만 딱 돌리고선 여기까지만 딱 뻗어주면은, 그러면 이제 아까 그 얘기하는 거 이거 팔 찌그러지는 거, 예.
음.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아까는 손 보이지도 않았는데 지금 손하고 헤드가 지금 같이 이렇게 나가서 보이잖아요.
음. 네.
예. 요거 두 개를 일단은 신경을 써주셔야 연습을 하면 이게 조금 조금씩 좋아지면서 나중에 스윙이 잘 안 망가져요.
음. 음.
봐봐요. 자, 이제 아이언을 치잖아요. 자, 백스윙 돌고 여기서 찍어치는 것 같아요? 아니면 약간 밑에서 이렇게 걷어치는 것 같아요?
걷어치는 것 같은데?
어렵지.
걷어치는 것 같죠?
음.
근데 지금 여기 보면 데이터 값은, 자, 마이너스 1.8 이 숫자가 뭐냐면 헤드가 1.8도 내려가면서 나갔다는 거예요.
음.
음.
찍어쳤다는 얘기예요.
어.
네? 자, 근데 이거를
찍으려고 하면 되지.
위에서 아래로 찍으려고 하면 이제 무슨 현상이 생기냐면, 일단은 이제 상체가 힘있게 써지고, 그리고 이제 이걸 찍으려고 하면, 그러니까 내 손의 힘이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세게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내 손만 <laughs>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이 헤드의 무게가 일찍 떨어져요.
음.
그래서 이게 보통 이게 풀린다고, 손목 풀린다고 낚시질 한다고 하잖아요.
음. 어.
그게 여기서 치려고 하면 그게 풀리는 거예요.
그렇게 치다 보니.
예. 그래서 이제 보면은 이제 제가 세게 치잖아요. 세게 치면 봐봐요. 그래서 다 돌았다가 그러면 이제 빨리 돌아가면 여기서부터 확 내려가는 것 같잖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은 천천히 봤을 때 손이 이제 여기서부터 이렇게 와서 나는 여기서 스피드가 이렇게 나는데 헤드가 뒤따라오니까 빨리 쳤을 때, 프로들이 빨리 쳤을 때 이렇게 보면은 찍어 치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내가 찍어 치는 거하고 찍혀 맞는 거하고는 완전 다른 얘기예요.
그치.
음,
<clears throat> 찍혀 맞아야지.
그래서 이제 어떻게 쳐야 되냐면 이것도 어떻게 보면 하나의 이제 뒷땅. 그리고 아까 제가 이제 그 전완근 로테이션 얘기할 때 그 지렛대가 결국은 여기에서 이게 내려와서 이거를 이제 이렇게 축을 돌리면서 저쪽으로 공을 이렇게 밀어내잖아요. 근데 헤드가 뒤에서 탕 튕겨주면서 공을 때려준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당분간은 이걸 여기서 때리면 안 돼.
음,
때리지 말고 여기서 천천히 내려와서 아까 제가 알려드린 거 있죠? 요거 이렇게 돌리면서 우측으로 그냥, 응?
음, 음, 네.
그냥 밀어, 밀어. 그러니까 테니스 치시잖아요. 테니스로 따지면 스매싱을 때리면 안 되고 그냥 발리하듯이 그냥 갖다 이렇게 밀어요.
음,
얘도 여기 와서 밀어야 돼. 아시겠죠? 엄청 그렇지, 그 느낌이에요.
풀스윙하고 치는 거.
자, 이제 봐보세요. 자, 이렇게 천천히. 자, 하나. 그렇죠?
네.
자, 그리고 옆으로 쓰고 와. 그 다음에 이제 팔이 팔꿈치가 배한테 들어오잖아요?
음,
그럼 요거, 자, 힘 빼고 이제 이렇게 돌리면서 공을 저 오른쪽 벽으로 이렇게 밀어. 이렇게 찔러.
음,
어? 우리 학교 다닐 때 앞으로 나란히 해봤잖아요.
살짝 걷어내는구나, 이게.
이렇게 밀어. 앞으로 나란히. 근데 어디로 가야 되냐면 저기 오른쪽 벽으로 가야 돼. 오케이. 다시. 자, 백스윙 돌고 앞으로 밀어. 그렇지. 좀 더. 자, 그리고 이제 이런 연습 때 스틱 갖고 다니잖아요. 그러면 스틱을 제가 이렇게 놔드릴 거거든요.
네.
자, 이게 헤드가 가야 되는 방향이에요.
음,
자, 그럼 여기에서 이렇게 나오지 말고 절대 똑바로 치려고 하지 말고 안에서 돌리면서 바깥으로 이렇게 밀어.
네.
이렇게. 오케이? 자, 찔러, 찔러. 자, 돌고 찔러. 그렇지. 좀 더 나가야 돼.
뒤로 빠져.
자, 돌면 안 돼요. 자, 밀어.
자, 백스윙이 뒤로 빠지면 돼.
그렇지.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뒤로 가야 돼.
음,
이런 느낌이에요. 자, 봐봐요. 이제 볼 슬슬 들어오기 시작하잖아.
네.
네. 이렇게 떨어져서 이렇게 아까보다 훨씬 던져지는 느낌이 나는 거예요.
어, 네.
빙글빙글 도는 느낌이 아니라, 어?
음,
다시.
일어나진 않네.
일어나지 마.
제일 많이 일어나. 벌떡벌떡 돼.
뻘떡뻘떡 일어나는 것도 다 똑같아.
포핸드 치듯이
자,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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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면서. 그렇지.
뒤로 빠지면 바로 되네. 오, 똑바로 가네, 이제.
바로 똑바로 가는 거예요.
음,
6.2 나오네.
그러니까 아까보다 그렇게 세게 친 느낌이 없는데 아까보다 거리 많이 나요.
음,
자, 이제 전체적으로 스윙을 보잖아요. 자, 이게 이제 before 전 스윙이에요. 잘 보세요. 자, 번쩍 들었다가 빙글 돌면서, 예, 뒤로 다 남고 끝에서
몸이 안
음.
버떡 일어나잖아요.
네, 맞아요.
예.
안 일어나.
이게 뒷땅 날 것 같으니까는 몸에서 반사적으로 움직이는 동작이거든요.
일어나요. 아,
자, 이거를 이제 오늘 바꾼 게 일단 우리 백스윙 좀 뒤로 뺐고, 그쵸?
125만.
네.
125.
자, 뒤로 뺀 거를 자, 옆으로 싹 밀면서 끌고 내려와서 여기서 돌리면서 딱 뻗은 거.
음, 음,
이게 훨씬 이쁜데.
이렇게 바꾼 거예요.
음.
훨씬 더 이쁜데 불안해서 그렇지.
예. 예. 이걸 한 번에 딱 돌리면 전체적인 스윙 느낌이 이렇게 나는 거예요. 그래서 돌았다가 밀면서 탁 풀어내고, 예.
어,
그리고서 이제 피니시 딱 접고 끝나는 거예요. 예.
아, 얘가 가니까 여기 앞에 와서 쳐지는 어,
예, 앞에 와서 쳐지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 어택 앵글이라는 것도 찍어 쳤다고 데이터가 나오는 거고, 그리고 중요한 게 얘가 찍어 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스윙 궤도가 지금은 이제 인아웃 궤도가 좀 많긴 하지만 어쨌든 인아웃 궤도가 나오면서 저게 찍혀 맞아야지 진짜 제대로 된 스윙이에요.
어, 아, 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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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out-in으로 덮어가지고 찍어 치는 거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오늘 얘기한 거 백스윙, 그 다음에 이제 왼쪽, 예, 옆으로 밀면서 이 전완근 로테이션 하는 거, 요거를 좀 집중적으로 하면은
네.
잘해.
훨씬 나을 것 같아요.
빠지.